안녕하세요. 어린이집 얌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떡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요. 떡국떡 600g, 소고기 국거리 150g, 물 1.8리터, 저는 간을 참치액젓 5큰술, 국간장 2큰술, 참기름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대파 한 뿌리, 생강 하나 작은술, 후추 반 작은술, 소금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불을 켜고 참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볶겠습니다. 후추를 뿌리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어느 정도 익었으면 물을 1리터를 붓고 여기서 간을 합니다. 국간장 2큰술, 참치액젓 3큰술입니다. 이대로 고기가 익을 때까지 30분간 뚜껑을 닫고 끓여주겠습니다. 고기가 끓기 시작했습니다. 거품을 조금 걷어내겠습니다.
이때 불을 약하게 줄이겠습니다. 이 상태로 30분을 끓이겠습니다. 30분이 지났습니다. 물은 반으로 줄어들었고요. 여기에 물 나머지를 붓겠습니다. 고기가 푹 물렀기 때문에 이제는 불을 센 불로 빨리 끓여서 뚜껑을 열고 물이 끓은 다음에 떡국을 넣을 거거든요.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물이 팔팔 끓고 있죠? 이때 떡국떡을 물에 씻은 거를 넣겠습니다. 국간장을 2스푼밖에 안 넣었는데도 색깔이 이렇게 진하게 나왔습니다. 떡국이 익으면 뜨거든요. 그때 마늘하고 파하고 생강을 넣겠습니다. 팔팔 끓고 있습니다. 떡이 뜨고 있죠. 이때 대파와 다진 마늘, 생강을 넣겠습니다. 애기들이랑 같이 먹을 거니까 생강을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이제 끓으면 완성이 됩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떡을 넣고 10분이 지났는데 전부 다 익은 것 같아요. 그런데 간을 봤더니 소금을 안 넣어도 간이 맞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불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릇에 담아 볼게요. 이 정도면 애기들 둘과 엄마 아빠 4명이서 드실 수 있는 국이 되겠습니다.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